우리는 이십팔 장까지가 사도 바울의 얘기의 끝인 것처럼 막연히 생각하고 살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이십팔 장이 끝이 아니라 그 이후가 있는데 그것을 어디서 찾아낼 수 있는가? 서신서 속에서 찾아낼 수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행적이 어떻게 되는지 자세하게는 모르지만 적어도 사도 바울이 이런 이런 곳을 지나갔구나. 그리고 그때 이런 서신을 쓰셨구나. 그런 거는 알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우선 남아있는 성경책이 서신서가 어느 거 어느 거였었죠? 골로새서, 빌레몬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이게 무슨 서신이라 그랬어요? 옥중서신. 그리고 또 뭐가 있다 그랬어요? 디모데전서, 디도서, 디모데후서라고 불리우는 무슨 서신? 목회서신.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선 감 잡을 게 있어요. 디모데나 디모, 디도에게 이 목회서신을 보냈다 그런 거 보면은 지금 디모데나 디도가 어딘가에 정착해서 목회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럼 지금까지 삼 차 전도 여행의 무드 속에서 보면은 디모데나 디도는 조수로서 이리 가라 그러면 가고 같이 가자 그러면 가고 이런 역할을 했지 어느 한 군데 정착해서 목회자로서 있는 무드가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우선 목회서신에서 디모데, 디모데나 디도에게 편지를 보냈다 이런 말을 들을 때 지금까지 우리가 이 공부를 안 했을 때는 모르지만 공부를 하고 나니까 아, 뭔가 정착하고 있는 새로운 무드로 들어간 것 같은 생각을 나잖아요. 아, 어딘가 이렇게 정착한 거구나 이런 생각이 나면서 그들에게 필요해서 목회는 이렇게 하는 거다. 그리고 편지 쓴 게 목회 서신이겠구나. 그러니까 그 이후가 이렇게 연결이 되겠네. 이런 생각이 좀 이렇게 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 머릿속에서. 그게 이제 목회 서신 한 덩어리고 그 이전에 옥중 서신이 있는데 그게 이제 골로새, 빌레몬서, 에베소서예요. 에베소서, 빌립보서예요. 그런데 이 중에서 이 네 권 중에서 두 동네로 나눠야 돼요. 우선 어떻게 두 동네로 나누냐? 골로새서, 빌레몬서, 에베소를 한 동네로 나눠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빌립보서 한 개 떨어뜨려 놔야 돼요. 왜? 종류가 달라요. 어떻게 다른지는 이제 여러분이 보시면 알 거예요. 우선 골로새서다 그러면 골로새의 장소가 어딘지 생각나야 되겠죠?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여기 소아시아에 있는 지역이에요. 여기가 골로새거든요. 골로새. 바울이 가본 데예요? 안 가본 데예요? 안 간 곳이에요. 여기가 골로새예요. 그리고 그 왼쪽으로 가면 어디예요? 에베소예요.
에베소. 지금 옥중서신이라고 불리우는 골로새서와 에베소서, 이 서신은 골로새와 에베소에 보내는 편지거든요. 근데 위치를 보니까 우선 둘이 어떻게 돼 있어요? 가까운데 인접해 있죠. 또 하나는 뭐냐면 빌레몬서거든요. 그럼 빌레몬서는 뭐냐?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였던 거예요. 누가? 빌레몬이. 예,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빌레몬이 누구였다고요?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였다는 거예요. 그러면 좀 낌새가 오지요. <laughs> 그럼 뭐예요? 뭔지 모르지만 이곳에 한꺼번에 보낸 것 같다, 이런 생각인 거예요. 그럼 왜 그렇게 하게 됐나? 이렇게 되게 된 그, 그, 어, 그 동기가 제 생각에는 이 오네시모 때문인 것 같아요. 오네시모. 누구였어요? 빌레몬이 주인이었고, 그죠? 오네시모가 종이었잖아요. 근데 그만 빌레몬에게서 허락도 없이 도망 나와가지고 어디까지 왔냐? 로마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직 미결수로서 셋집에 유하면서 사도행전 이십팔 장 끝에 나오는 그 구류 상태에 있을 때에 때로 복음을 전할 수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말씀을 듣기도 했고 그랬잖아요. 그 정도로 아주 편안한 가택연금과 같은 상태의 어, 그 로마 감옥과 같은 곳에 있을 때에 오네시모를 만나게 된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오네시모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뭐 하게 됐어요? 회개하게 됐고, 어떻게 너가 그동안 살아왔니? 그랬더니 나는 빌레몬의, 빌레몬의 종이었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 그러면 주, 그 주인에게 용서를 빌어야 되는데 내가, 빌어야 되는데 내가 마침 그 빌레몬을 안다. 내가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로 있는 그 빌레몬에 대한 소문을 들었고 내가 그에게 대해서 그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인데 마침 내가 그에게 편지를 써줄 테니까 그 편지를 가지고 가서 잘못했다고 그러고 어, 이 편지를 좀 전해줘라. 그러는 김에 골로새 교회에도 편지를 전해줘라. 그러니까 골로새 교회 앞에도 한 통 보내고, 그래서 또 오네시모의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도 보내고, 그러다 보니까 가는 길에 어느 교회가 있어요? 에베소 교회가 있잖아요. 삼 차 전도 여행 때 떠나왔잖아요. 근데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 만나갖고 울자, 울었잖아요. 어, 목을 안고. 어, 그러고서는 헤어지고선 지금 감옥에 갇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 궁금하고 그립겠죠. 뭐 바다의 풍랑에 막 이렇게 될 때는 정신이 없었지만은 이제 이곳에 와가지고 어느 정도 감옥 생활이 안정됐을 때에 어, 이 편지를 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걸 뭐라 그래요? 옥중서신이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대체적으로 소아시아 교회의 에베소, 빌레몬, 골로새 이런 그 같은 지역에 있는 사람과 교회와 연관되어 있는 서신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성경을 보겠습니다. 제가 드린 말씀이 맞나? 자, 우선 빌레몬서를 열어보겠습니다. 자, 자, 우선 빌레몬서 이렇게 열어보세요. 그러니까 서신서, 이 서, 사도 바울의 서신서가 어느 때 쓰여졌는지 어떤 상황에서 쓰였는지 알기 위해서 우리가 찾아내고 있는 중이에요. 자, 우선 이 편지를 쓸 때 어, 바울이 어디에 있다고 얘기해요? 나가 어디에 있다 그래요? 감옥에 있다 그러잖아요. 그죠? 갇혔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거기에 또 누가 같이 있어요? 형제 디모데도 있다 그러잖아요. 다 이해가 되죠? 예. 그런데 뭐라 그래요? 우리 사랑하는 동역자 누구? 빌레몬과 또 누구? 압비아와 아킵보도 아는 거예요. 이제 이 아킵보라는 사람도 나중에 보면 여러분 골로새서 사 장 십칠 절을 가보세요. 거기도 아킵보가 나와요. 왜 그렇게 했어요? 골로새, 골로새의 성도가 누구라, 저기 지도자가 누구라 그랬어요? 빌레몬이라 그랬잖아요. 자, 골로새서 일 장을 가보세요. 자, 바울과 형제 디모데가 지금 같이 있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편지 쓴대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쓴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어, 사 장 십칠 절을 가보세요. 골로새서 사 장 십칠 절. 누구에게 잘 이런 말을 부탁하라고 말해요? 아킵보에게 뭐를 잘하라 그래요? 네, 맡은 직분을 잘 감당하라고 말해, 말하십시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아킵보는 어느 교회의 지도자인 걸 알 수 있어요. 골로새 교회 지도자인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뿐만 아니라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가 또 누구였다고요? 지금 이 편지를 받고 있는 빌레몬. 연결이 되시죠? 조금씩. 네. 그래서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은 골로새 교회의, 골로새 교회의 어, 지도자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자, 구, 구 절에 보면은 나 이렇게 늙은 나이 먹은 이 나 바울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또 더군다나 어떻게 됐대요? 갇혀 있대요. 갇혀 있는데 이 갇혀 있으면서 얻은 아들이 누구라는 거예요? 오네시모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얼마나 이렇게 아주 그 마음에 아주 이, 이, 어, 이렇게 아주 감정적으로 정적으로 나 늙은 나 바울이 막 그러면서 이 오네시모를 용서하라고, 만약에 빚 많이 졌으면 어떻게 하겠대요? 십구 절에 보니까 바울은 참 이 돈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노골적 <laughs> 뭐라 그래요? 만약에 빚진 것이 있으면 누구한테 달아놓으래요? 예, 자기 당신 앞으로 달아놓으라 그래요. 그래서 이건 지금 내가 지금 친필로 쓰는 거야. <laughs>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누가 갚겠다는 거예요. 음, 내가 이제 그거를 갚겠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오늘 그대가 그대가 된 거는 나에게 빚져가지고 그렇게 됐다는 사실을 내가 굳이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서 말해요. <laughs> 웃기죠? 사도 바울의 문체, 문체를 읽어보면요, 굉장히 단호하고요. 아주 뭐라 그럴까, 아주 그 카, 성격이 굉장히 이렇게 드러나는 그, 그런 문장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 편지를 누가 가지고 가요? 오네시모가 가지고 가겠죠? 근데 이제 오네시모가 가지고 가는데 오네시모가 갈 때에 동행하는 사람이 있다는 걸 알게 돼요. 오네시모만 혼자 가는 게 아니고 누가 같이 가냐면은 두기고라는 사람이 같이 가요. 누가 같이 가요? 두기고. 자, 골로새서 사 장 칠 절을 한번 열어보세요. 자, 칠 절을 보시면 사도 바울의 모든 사정을 누가 알게 해줄 것 같아요? 두기고가 알게 해줄 것 같죠. 그러면서 구 절을 보세요. 누구랑 같이 보낸다 그래요? 자, 분명히 오네시모는 누구에게 일이 있어서 가는 거예요? 지금 빌레몬에게 일이 있어서 갑니다. 그런데 여기 골로새서에 보니까 누구도 같이 보낸다고 말해요? 오, 예, 두기고도 같이 보내는데 두기고와 누구랑 같이 간다 그래요? 오네시모랑. 그러니까 골로새서와 빌레몬서는 연관이 있죠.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은 동향인이다. 즉 어느 어디 동네 사람이라는 거예요? 골로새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기고하고 오네시모하고 지금 같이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그 골로새서 끝에 보면은 여러 정보들이 있는데 특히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 나타나는 여러 사람 이름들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굉장히 그 우리가 여러 정보를 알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바나바의 생질 있잖아요. 사촌, 마가 같은 경우가 지금 같이 있어요. 그런 정보는요 없었거든요. 어디에 없었냐면 사도행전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 골로새에 보내는 편지에 보니까 마가가 여기 지금 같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마가가 옛날에 사도 바울한테 어떻게 됐었어요? 커트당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떠고 있어요? 어, 같이 동역하면서 이곳에 로마에 같이, 같이 있다고 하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런 게 정보예요. 그뿐만 아니라 아, 십사 절에도 보면은 누가 또 같이 있다 그래요. 누가가 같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가 죄수들 같이 타고 오는 배에 같이 타고 온 거예요. 또 누구도 같이 있대요? 데마도 같이 있다 그래요. 이런 식으로 정보를 알 수 있어요. 여러분, 골로새라고 하는 위치가 어디쯤 있다 그랬냐면은 라오디게아 옆이라 그랬잖아요. 라오디게아는 어떤 곳이라 그랬어요? 히에라볼리라 그래갖고 제가 저쪽에서 뜨거운 물이 흘러내려오는 그 히에라볼리에서 뜨거운 온천물이 흘러내려오고 이쪽에서 산에서 찬물이 흘러내려오다가 만나는 지역이 어디라 그랬어요? 라오디게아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라오디게아나 골로새나 다 비슷한 그 지역에 있어요. 그래서 그 골로새 지역을 가보면 지금도 목화밭이 굉장히 많아요. 밭 쭉 가다 보면 목화를 많이 이렇게 심어놓은 곳이 있는데 십삼 절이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자, 뭐라, 뭐라 그랬어요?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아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어떻게 한다 그래요? 수고를 많이 하고 있음을 증언합니다. 지금 이곳이 어느 지역이니까 이런 말 하는 거예요? 예, 골로새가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 있는 이 지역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팔 장 끝에, 사도행전 이십팔 장 끝에 다른 얘기가 없지만 우리는 이 뒤에 빌레몬서와 골로새서와 또 하나 뭐예요? 에베소, 에베소에 있는 내용을 볼 때 감옥에서 그때 이거를 썼구나 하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 에베소를 가보겠습니다. 에베소. 자, 에베소를 가보면은 여기도 이십육 장 이십일 절을 봅시다. 이 편지를 써서 보내면서 무슨 얘기를 하는지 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하는 형제이며 주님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누가? 누가, 누가 이거, 이 사도 바울의 사정을 알려준대요? 두기고가. 그래서 두기고는 오네시모와 함께 몇 통의 편지를 들고 아시아를 향하는 거예요. 세 통의 편지를 들고 가는 거예요. 갈 때 에베소에 들려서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에베소에도 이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와 또 뭐예요? 골로새서, 빌레몬서는 무슨 서신이다? 옥중서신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한 덩어리 이렇게 세, 세 서신서를 하나로 묶고 하나는 떨어놓으라 그랬죠. 뭐예요? 빌립보예요. 빌립보는 장소가 어디예요? 다르죠? 하나는 아시아고 빌립보는 어디예요? 마케도니아잖아요. 그러니까 마케도니아는 지역이 다르죠? 마케도니아에게 보내는, 마케도니아의 빌립보에 보내는 편지가 또 하나의 옥중서신인데 이건 어떻게 해서 보내게 됐는가? 여기는 또 사정이 있어요. 그게 뭐냐?
빌립보에서 어, 에바브라 디도라고 하는 사람이 빌립보 교인들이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는 얘기를 듣고 거두주, 거두어진 헌금, 영치금 같은 거죠. 감옥에 갇혔다니까. 그거를 거두어진 거를 가지고 로마까지 왔어요. 그런데 그만 이 에바브라 디도가 와서 병이 걸렸어요. 죽을 병이 걸렸어요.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 이젠 죽었구나. 사도 바울 생각에도 죽었다고 생각했고 빌립보 교인들도 죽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만큼 죽을 병에 걸렸는데 그만 병이 어떻게 했어요? 나았어요. 그래서 얼마나 기쁜지 에바브라 디도를 디도에게 다시 헌금 보내줘서 고맙다는 내용과 함께 편지를 써서 들려보낸 게 빌립보서예요. 자, 보겠습니다. 그럼 어디를 봐야 되겠어요? 빌립보서. 자, 빌립보서를 이제 보세요. 어디를 보셔야 될까요? 자, 어, 빌립보서 사 장, 사 장 십오 절부터. 빌립, 빌립보 교회가 처음에는 사도 바울한테 성경공부 잘 보내고 그러다가 조금 잊어버렸댔나 봐요. 그랬는데 아, 에바브라 디도를 통해서 보내줘가지고 그거가 또 생각나게 하게 해서 고맙다. 막 이렇게 막 나중에 나와 있어요. 진작에 할 일이지. 그런 것 같이. <laughs> 자, 우리 십오 절부터 자 볼까요? 뭐라 그래 돼 있어요? 십오 절. 자, 마케도냐에, 마케도냐를 떠날 때 선교 헌금하고 이럴, 이러는 교회가 어디밖에 없었다 그래요. 빌립보 교회밖에 없었다 그래요. 역시 여자들이 이런 걸 잘하는 것 같아요. 어, 처음에 초기에 그렇게 잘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어떻게 했어요? 예, 나에, 나, 나에게 쓸 것을 몇 번 보내주었다 그랬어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십팔 절에 보세요. 여러분들이 나한테 뭘 보내줬대죠? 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기쁘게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로 나에게 보내줬는데 그거는 누구를 통해서 보내줬다 그래요? 에바브로 디도를 통해서 보내줬다 그래요. 그러니까 에바브라, 에바브로 디도가 헌금을 가지고 어디까지 왔다고요? 로마까지 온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장, 이 장을 보세요. 이 장. 이 장을 보시면 자, 이 장 이십구 오 절을 보면 처음에는 사실 자기가 디모데랑 지금 같이 있는데 디모데를 여러분에게 보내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를 보내게 됐다는 거예요. 에바브로 디도를 보내, 보내게 됐다는 거예요. 나한테 헌금도 보내주고 이렇게 해서 고맙고 그러고 또 디모데를 그, 그쪽으로 보내가지고 좀 여러분이 어떻게 하는지 이런 거 좀 알고 싶고 그래서 디모데를 보내려고 그랬는데 이십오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나의 쓸 것을 보내주고 공급한 보내준 일꾼인 누구? 에바브로 디도를 다시 여러분에게 보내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에바브로 디도가 누구를 막 그리워하고 있대요. 빌립보 교인들을 사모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왜 그렇게 됐냐? 에바브로 디도가 병들어가지고 앓고 있다는 소식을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듣고서는 굉장히 걱정했잖아요. 사실은 그 병이 어떤 병이, 병이라 그랬어요. 죽을 뻔한 병이래잖아요. 그런데 그 병을 어떻게 해주셨대요? 하나님께서 고쳐주셨대잖아요. 그래서 이십팔 절에 보니까 얼른 서둘러서 에바브로 디도를 누구에게 보낸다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에게 다시 보낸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도 기쁘고 나도 기쁘고 이게 얼마나 기쁜 일이냐. 그러면서 에바브로 디도 편에 보낸 편지가 뭐라고요? 빌립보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빌립보서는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교회에서 헌금을 에바브로 디도를 통해서 보내온 그 일 때문에 다시 고맙다는 편지와 함께 몇 가지 교훈과 함께 또 소문도 들었어요. 뭐 싸우는 사람도 있고 뭐 순두게랑 누랑 또 여자끼리 싸우고 뭐 이, 보면은 또 누구한테 그 얘기 들었겠어요? <laughs> 잘하시네요, 이제는. 예, 그게 다 생각나죠. 누구한테 들었겠어요? 에바브로 디도한테 들은 거예요. 어디에 있죠? 그게 순두배, 수, 순두부가 아니라 <laughs> 누구와 순두게를 권하노니 그거 어디 있죠? 사 장 이 절에 예. 어, 유오디아 그래요. 유오디아에게 권면하고 순두게에게도 어떻게 권면하는데 주 안에서 어떻게 하라고? 같은 한 마음으로 그래라. 둘이 뭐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싸우는 거야. 쟤 때문에 내가 교회 못 다니겠어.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밑에도 보면 전부 여자 이름들 많이 나오잖아요. 여인들. 그러니까 이 어, 빌립보 교회는 여인들이 많이 지도자로 있고 이런 교회인 것 같은데 에바브로 디도가 어, 이, 이 두 사람이 때문에 지금 이렇게 조금 안 좋다고 이런 얘기를 듣고는 걱정이 돼서 그러지 말라고 이런 편지까지 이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빌립보서.
옥중서신 네 권 끝났어요. 되게 쉽죠? 예. 그럼 옥중서신 네 권은 어디에 들어가는, 어디에 끼워 넣으면 좋을까요? 이십팔 장, 사도행전 이십팔 장 그 이후. 그러니까 이십팔 장과 붙어있는 셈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걸 무슨 서신이라 그래요? 옥중서신이라 그런다는 거죠. 그럼 옥중서신 말고 이제 뭐 남았어요? 예, 목회서신 남았어요. 목회서신 몇 권이라 그랬어요? 세 권. 자, 그러면 목회서신은 어떤 건가? 이제 사도 바울이 이십팔 장에서 어, 감옥에 갇히고 옥중서신 네 권을 써서 보내고 난 이후에 약 이 년쯤 있다가 어, 풀려나요. 그 연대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다른 자료들에 의하면 이, 이 년쯤 있다가 감옥 생활에서 풀려나거든요. 그런데 풀려나고 나서 어, 우선 디모데 전서 일 장 삼 절을 한번 열어봐 주세요. 디모데 전서 일 장 삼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마케도니아로 떠날 때 에베소에 머물러 있으라고. 네. 마케도니아로 떠날 때에 디모데 보고 어디에 머물러 있으라고 그랬대요? 에베소에 머물러 있으라고 부탁했다. 이런 상황이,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디모데 보고 에베소에 머물러 있으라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없어요. 과거에 보면. 다시 말하면 에베소에서 삼 차 전도 여행 마치고 떠날 때 사도 바울이 디모데도 같이 데리고 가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에베, 마게도냐로 떠날 때에 에베소에 어떻게 하라 그래요? 머물러 있으라 그래요. 머물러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쭉 편지 내용을 보니까 구체적으로 어떻게 목회해야 할지 자세히 말해주죠. 감독은 어떻게 하고 집사의 자격은 어떻고 쭉. 여러분, 디모데는 에베소를 떠나가지고 마케도니아로 같이 올라갔다 고린도에 갔다가 해가지고 에, 예루살렘에서 체포될 때 같이 다 있어요. 그래갖고 지금 그, 그, 어, 옥중서신 쓸 때 꼭 디모데 이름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에베소에 마게도냐로 언젠가 어디 마게도냐를 향해서 떠날 때에 에베소에 디모데 보고 있으라고 그럴 수 있는 상황이 과거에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 중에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뭐냐? 감옥에서 나오신, 나오신 다음에, 왜? 감옥에 있을 때 디모데 같이 있었걸랑요? 지금도 거기 우리 두기고 보낸다 그럴 때 보면 디모데 보내려 그러려다가 에바브로 디도 보내고 뭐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러면 디모데는 로마에 같이 있는데 언제 에베소에서 목회하라고 마게도냐로 떠날 때 머물러 있으라고 말할 수 있을 때가 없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아주 구체적으로 감독은 어떻고 거기에 나오는 뭐 어, 아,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막 이런 걸 보면 뭔가 이거는 삼 차 전도 여행 때의 상황은 아닌 거예요. 그러므로 이거는 그 이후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디모데라는 사람을 같이 데리고 다니면서 삼 차 전도 여행 끝나고 감옥까지 같이 갔고 그랬는데 이제는 한 군데 정착해서 한 교회의 담임 목사님처럼 감독자로 이렇게 교회를 목회를 집사도 있고 교사도 있고 감독도 있고 뭐 이렇게 할 정도로 교회가 제대로 어떻게 된 거예요? 자리가 잡혔다는 것은 에베소 교회 사도 바울이 개척하고 나서 그 이후 교회가 점점 점점 성장해서 어느 정도 이 정도의 골격을 갖추고 있었을 때에 디모데 보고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라고 그런 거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감옥에 갇혔다가 나온 그 이후 언젠가 사도 바울은 또 마케도니아 지경 어딘가를 여행했으며 에베소에 디모데를 떨어뜨려 놓으면서 너 거기서 목회하라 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그런 때가 있었는데 그런 정보는 누가가 감옥에 사도 바울 이십팔 장에서 감옥에 갇힌 상황 그 이후는 쓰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사도행전이 연결되지 않아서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지만 편지 쓴 내용을 보고 우리가 그 이후에 이런 일이 일어났겠구나 하는 거를 찾아낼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이 뭐예요? 디모데 전서예요. 무슨 서신이에요? 목회 서신이에요. 어, 이 디모데 전서를 보면 굉장히 구체적이에요. 목회가. 우리가 그 목사님들이 목회하기 위해서 신학교를 다니시고 목회학을 배우고 이런 것들을 배우지만은 이 디모데 전서 가지고 배우거든요. 그만큼 교회라고 하는 것을 아주 구체적으로 목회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들을 주고 있을 정도로 아주 교회가 골격이 갖춰져 있고 그런 거를 볼 때 이거는 분명히 아주 그 이후에 디모데를 잘 훈련시켜 놨기 때문에 한 교회의 목회자로 세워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뭐냐? 그 다음에는 디모데 후서를 쓴 게 아닌 거예요. 왜냐? 디모데 후서는 감옥에서 또 썼어요. 보세요. 그게 이제 다른 거예요. 디모데 후서를 보면은 여러 군데서 당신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다고 말해요. 특히 팔 절 보세요. 팔 절.
디모데후서 일 장 팔 절. 여러분 옥중서신 같은 거 보면은 바울이 디모데가 디모데와 함께 문안합니다. 뭐 이런 게 많은데 여기는 뭐예요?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라예요. 다르죠? 예. 그런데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지금 있는 곳이 어디래요? 갇혔대요. 그럼 갇힐 때 디모데랑 같이 지난번에 있었잖아요. 이십팔 장에서는. 근데 이거는 같이 있지도 않고 바울은 감옥에 갇혀있고 바, 디모데는 뭐 하고 있고? 목회하고 있고 완전히 다른 상황이죠. 그래서 디모데 후서에 나타나는 감옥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 나타나는 일 차 구금이 아니라는 거예요. 언젠가 그 이후 마케도니아 지방을 떠나면서 에베소에 머물러 디모데 보고 목회하라고도 하고 뭐 이런 그 이후에 활동을 하시던 중에 어느 때인지 모르지만 또 감옥에 갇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게 디모데 후서.